오케이, 자 그럼 박사님의 기지 같은 게 있는데 여기를 들어가 보죠. 대단한데? 오, 굉장한데요, 박사님. 그렇지, 루이지, 이것 좀 보게나이.
야보 야보 호호호
헤헤헤헤. 내 연구기지에 온 것을 환영하네.
아포 차차차차
이곳은 내 천재적인 발명품 중 하나로 냉난방 시설을 갖춘 튼튼한 이동식 연구실이지.
케케크크크케
아, 이런 날을 대비해서 준비해두기 정말 잘했지.
게이후 베지지
응, 내가 이 호텔에 있는 이유? 거기엔 아주 깊은 사연이 있네만 간단히 말하자면, 아, 그러고 보니 아, 그 아라타 박사는 초대받아서 온 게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들은 초대받아서 왔는데 이 박사는 왜 온 거지? 함정에 빠진 셈이지.
스크스크 우이 소스 사네노타
어느 날 이 호텔의 오너라는 사람으로부터 초대장이 도착했는데, 어? 똑같네 우리랑.
음 노지비가 우이 우가
전 세계에서 모은 귀중한 유령 컬렉션을 나에게 넘기겠다지 뭔가.
베지지
그 이야기를 듣고 유령 연구가의 피가 어찌나 들끓던지.
게 스 스크스크
그래서 냉큼 초대에 응했는데 알고 보니 함정이었지 뭔가.
루이기 스크스크
그들에게 붙잡힌 나는 약속과는 반대로 내 소중한 유령 컬렉션을 빼앗기고 말았지. 그 거기에는 자네가 고생해서 잡아준 유령도 있었는데 말이야. 특히나 킹북구는 내가 아끼는 컬렉션이었는데. 아, 킹북구도 이 박사가 가지고 있던 컬렉션 중 하나였네.
스크스크 우이
몰랐고 킹북구가 벌써 풀려났다고. 이.
우이 오이도로
그, 그 호텔의 오너 지시로군. 도대체 무슨 꿍꿍이 속인 게야.
게르 스 스크스크 시체시체
루이지군 이렇게 된 이상 자네가 활약해주는 수밖에 없겠네.
게이후 베지지
어떻게 해서든지 내 유령 컬렉션을 되찾아주게나.
오야 오야마 헤이헤이 우이
좋아, 그럼 루이지군 여태 붙잡은 유령을 나에게 넘기게. 아니, 내가 붙잡은 유령을 왜 넘겨? 아, 뭐야 이게? 여기에 이렇게 되는 거야?
게이후 베지지
그래, 이렇게 유령을 차례차례 붙잡아서 다시 이 연구기지로 돌아오면 된다네.
오야 오야마 헤이헤이 우이
자네가 붙잡아온 유령은 갤러리에서 볼 수 있도록 해두겠네.
음 노지비가기 우가
응? 왜 그러나 루이지군 혼자 멋대로 이야기를 진행하지 말라고? <laughs> 맞아요, 박사님.
아포 음악
아, 그래, 자네 동료를 구하는 게 목적이었지. 내가 그만 깜빡했구만.
루이기
어, 아무튼 자네가 이 수상적인 호텔을 탐색해야 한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다네.
도도 빵빵
좋아, 일이 이렇게 되었으니 자네에게 우선 내 위대한 발명품을 하나 하사해주지. 오, 발명품.
아포 차차차차
이름하여 버추얼 북, 줄여서 브이비라고 부른다네. 버추얼 북?
ソイソウソク しげしげ。
새빨간 화면이 멋스러운 최신식 버추얼 리얼리티 장치지.
ボド。
아, 브이알 같은 거야? 이게 상품화되면 분명 데이트할 거야.
すくすくういそうすうさサメ のささ。
<laughs> 아, 브이비를 사용하면 나와 언제든 통신할 수 있다. 아, 박사님하고 통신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サマンパー ポエハッポー。
저 얼굴 보면서 통신하고 싶지 않은데.
ゲールスーすくすく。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목적이, 아, 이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메뉴 같은 게 나오는 것 같네요.
にが
오케이. 그런 용도구만.
んぽえおやまあいどろ。
루이지군 우선 이 모니터 디바이스를 엘리베이터 안에 설치하고 와주겠나이?
ソイソウ ソクしげしげ。
그 물건이 무엇인지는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주겠네.
ハッポーチャッチャチャッチャ。
좋아, 그럼 얼른 엘리베이터로 향하기나 잘 부탁하네, 루이지군. 예, 엘리베이터로 가서 설치하자. 지금 보니까 이게 그 루이지 맨션의 메뉴네요, 메뉴. 멀티플레이, 가이드 설정, 갤러리, 그쵸? 타이틀 화면으로 돌아가기, 그쵸? 이게 메뉴네. 자, 그럼 호텔 탐색으로 돌아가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엘리베이터가 어디 있었죠? 엘리베이터에 그 카메라 같은 거를 설치하고 오라고 했으니까 일단 엘리베이터로 가도록 할게요. 오, 거미. 거미가 갑자기 왜 이렇게, 오, 오, 거미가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졌어? 여기지? 자, 설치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음, 이게 뭐지? 어이,
Got it.
됐구나, 됐어. 오, 이거야. 어, 설치됐다. 지하 일 층. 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만. 루이지군 잘 설치해준 모양이구만. 이 디바이스는 엘리베이터에서 플로어의 지도 데이터를 뽑아서 모니터에 표시할 수가 있다네. 아, 지도를 보는 용도구나. 오케이.
<laughs>
엘리베이터 버튼. 아, 이거를 다시 꽂으라고?
Oh yeah. Here we go. Oh.
어, 자동으로 꽂히네.
Ha ha.
자, 그 다음 오 층. 왜 일 층, 이 층, 삼 층 이런 순서로 안 나오고, 어, 잠깐, 근데 오 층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던 층이 오 층 아니었나요? 아니었나? 이제 새로운 플로어 맵도 볼 수 있겠구만. 아, 이제 이렇게 지도가 뜨네요. 그리고 놀라지 말기나 루이지군 이 디바이스는 브이비와 연동되어 있어서 지도 데이터는 브이비로 자동 전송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메뉴 설명이네, 지금 보니까. 이렇게 넘어가자. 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아라따 박사와, 아, 이렇게 메뉴가 뜨는구나. 오케이.
아, 마이크 테스트. 나는 천재 알았다 박사다. 유튜버 됐어, 유튜버. 좋아, 통신은 문제없어 보이는군. 자네는 앞으로 내게 언제든 연락할 수 있다네. 루이지군 내키면 언제든 연락하겠나. 그리고 logbook을 보고 싶을 때는 이야기하겠나. 자, 테스트는 이 정도로 해두도록. 탐색을 떠나는 자네에게 일을 하나 주도록 하지. 아, 이제 이렇게 퀘스트를 주는 거네. 자, 자네는 이제 오 층으로 갈 수 있게 되었지. 나는 그 오 층의 한 객실에 머물러 있었다네. 아, 우리가 있던 데가 오 층이 아니었나? 육 층이었나? 내 방에 가방이 있을 것에 루이지군 그걸 그 나에게 가져와 주겠나이? 내 방은 그러니까 몇 호실이었다. 맵을 보고 가면. 오케이. 아무튼 오 층에 있는 박사님 방으로 가서 가방을 가져오라고 하니까 뭐 가보죠. 이런 식으로 그 엘리베이터 버튼을 찾으면은 그 한 층 한 층씩 클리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마도. <laughs> 우리가 몇 층에 있었더라? 육 층이었나? 오 층이 아니었나 보네. 언제 열려? 올라가고 있는 거 맞아? 오, 올라가고 있었네. 오래 걸리는 거구만. <laughs> 자, 오 층으로 왔어요. <laughs> 겁먹었어, 겁먹었어. 괜찮아, 우리 잡을 수 있는 손전등이 있잖아. 여기도 현상수배 돼 있네, 지금. 아직까지는 뭐 없는데, 등장한 게? 오, 하트. 잠깐, 아, 누구야? 나 지금 바빠 죽겠는데.
Hello.
아, 루이지, 그 그러고 보니 중요한 사실 하나 깜빡했구만. 그 신형 유력싹싹 말인데 실은 신기능이 추가되었거든. 빨판샷. 고무 재질의 빨판을 Y로 날려서 평평하고 매끈한 면에 흡착시킬 수 있다네. 그리고 유령 싹싹으로 줄을 빨아들여서 A를 누르면 물건을 바닥에 힘차게 내동댕이쳐 부술 수도 있다네. 오케이. 빨판샷. 자, 지금 보니까 Y 버튼을 누르면은 아, 이렇게 빨판이 나가고 이거를 땡기기로 해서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네. 아, 그러면 이것도 이것도 하자. Y 버튼 누르고 땡겨서 박살내기. 호. 이쪽 건. 아, 이거는 뭐야? 이거는, 이거는 안 돼? <laughs> 빨판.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더 부실 수 있는 게 많아지나 보네요. 어, 여기도 자판기 있다. 자, 불 켜고요. <laughs> 자판기 작동시킬 수 있어. 어, 잠깐, 여기도 또 구멍이 있네. 이거 뭐야? 세탁실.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유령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빨판샷을 어디에 쓸 수 있을까? 여기 주변에 어, 여기 뭔가 막혀있는 게 있는데, 자, 이거를 이걸로 안 되나 혹시? 오, 뚫렸어, 뚫렸어. 이거 뭐야? 갈 수 있다. 우와, 야, 이거 밖으로도 이렇게 나갈 수 있네. 우와, 야, 이거 어떡해, 어떡해. 나 어, 이쪽으로도 돌아갈 수 있네요. 나 이거 떨어지면은 죽는 건가? 게임 오버인가? <laughs> 잠깐, 여기 뭐 없나? 뭐 없네요. 자, 이쪽으로 해서, 아, 그럼 아까 전에 여기 세탁실이 있었죠? 거기로 혹시 갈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여기, 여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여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떨어지진 않네. 여기는 못 들어가는 것 같네. 근데 어, 어, 들어갈 수 있다. 아, 들어갈 순 없네. 잠깐. 어, 여기 뭔가 있네요. 잠깐, 이거 뭐야? 어, 사다리? 여기 도대체 어디야? 어디야 이거? 어, 저기 아래 보석이 있네. 저 보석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뭔가 먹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쵸? 벽을 박살내야 될까 혹시? 아, 일단 여기도 빨판샷으로 해서 자, 뚫어내고요. 오케이. 자, 일단 이거 열어보자. 일단 저 아래 있는 거를 먹어야 되는데 여기도 혹시 빨판샷이 안 되네. 바로 앞에 있는데, 어, 여기 구멍이 있다. 구멍. 지금 보니까 이 구멍. 그쵸? 구멍으로 바람을 넣어도 소용이 없는 것 같고, 이거는 바람을 빨아들여도 소용이 없는 것 같고, 저 환풍기랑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 여기는 뭐 지금은 모르겠으니까 나중에 또 와보죠. 일단은 여기에 보석이 있다는 거는 알았으니까 뭐 나중에 또 오면 되죠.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 여기, 여기도 아니고. 이런데 아래쪽에 공간이 있기는 있어요.
이거, 어? 이거 지금은 안 되나 보지 뭐. 자, 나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아, 루이지 너 그렇게 걸으면 떨어진다. 뭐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아, 지금 제가 일부러 방향키를 떨어지는 쪽으로 해봤는데 안 떨어지네요. <laughs> 겁먹을 필요 없었어. 안 떨어지는 거야. 아, 이런데도 이렇게 나갈 수가 있구나. 오케이. 아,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게 이게 너무 많다. 그쵸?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어. 어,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벽이 수상한데? 여기 벽? 어, 어, 어. 이거 뭐야? 열렸어. 여기는 또 어디야? <laughs> 여기는 또 어디야? 나 참 진짜 이거 할 거 너무 많네. 아, 잠깐 잠깐. 아, 맞아. 우리 아라타 박사 가방 찾고 있었지? 박사님 기다려요. 지금 나 볼 게 많어. 잠깐 여기 바... 오, 보석 저기 또 있네요. 아, 이거는 그거네. 구멍으로 보석 위치를 확인하고 거기로 갈 수 있는 길을 찾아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그러면은 뭐 더 없는 것 같으니까 나가도록 하죠. 그래, 박사님 가방이나 찾도록 하죠. <laughs> 그거 찾으러 왔으니까. <laughs> 이거 귀신 있는 거잖아, 유령. 백 퍼센트 있어. 자, 일단 여기 먼저 가보자. 박사님의 가방이라 박사님 이런 취향은 아닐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아닌 것 같아. 저 여기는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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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을 찾으러. 오우, 우. 아유, 구멍 또 있었네. 박사님 이런 노란색 가방도 안 들고 다닐 것 같아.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자, 일단 나가고 가방을 빨리 일단 찾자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떨어지네, 구슬? 이걸로 또, 어, 이거 박사, 어, 이거 박살낼 수 있나 보다. <laughs> 오케이. 아, 여기 층에서도 보석을 여섯 개 모아야 되는데 일단은 보석 하나 먹었네요. 보석 두 개 위치는 또 이제 알잖아. 그쵸? 잠깐, 구멍.
쟤 뭐해? 쟤, 쟤 이 닦고 있는 거 아니야? 양치? 양치도 안 해, 유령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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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하다 말고 엉덩이를 왜 닦고? 저걸로 다시 양치하는 거야? 어우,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쟤 뭐야, 못 볼 걸 봤어. <laughs> 양치하다 엉덩이 닦고 아주. 여기도 없을, 여기도 가방으로 보이는 건 없고요. 박사님 가방 어디 있는 거야? 아, 지도에 표시가 되어 있네. 지금 보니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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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 일로 와. 잠깐. 오케이, 오케이. 나 맞을 뻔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마리 어디 갔냐? 도망가는 것도 있나? 자, 일단 이제 잡죠. 어, 이제 도망가다가 다시 왔네. 자, 너 일로 와. 오케이, 다 잡았네요. 야호, 다 잡았다. 자, 그럼 박사님의 가방 빨리 찾으러 가죠. 자, 여기 아니고, 어, 여기 방인가 보네요. 오, 이게 뭐야? 보스잖아 또. 그리고 엄청 무섭게 생겼어. 얘네 징그럽게 생겼어. 그쵸? <laughs> 유령들이 좀 무섭게 생겼다. 어, 저 박사님 가방이네. 지금 보니까 밤토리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먹었어. <laughs> 먹었는데 뱃속에 그냥 보여. 가방이 꼈어. 자, 여기 뭐 좋은 게 혹시 박사님 또 좋은 거 가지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자고요. 자, 이거, 어, 이거 박살 내자. <laughs> 박사님 거 전부 박살 내자. 오케이. 어, 이것도 박살 되네. 오케이. 잠깐, 여기는 뭐야? 여기는 뭐 딱히 없고, 여기도 뭐 없고, 어, 여기 나갈 수 있네요. 이거 박살 내자, 박살 내자. <laughs> 박사님 가방을 찾는 게 아니고 지금 전부 다 파괴하고 있어.
자, 이것도 파괴, 파괴, 파괴. 어, 잠깐, 이걸로 왠지 물 줄 수 있지 않은, 어, 물 줄 수 있을 것 같아. 아, 잠깐, 뭐야.
Hello.
아, 아, 박사님, 박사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라고? 메이드 유령이 가방을 훔쳐갔다고? 그런데 뭘 망설이, 아, 멍하니 서있는 게나? 얼른 메이드 유령을 쫓아가지 않고.
Goodbye.
알았어요, 박사님. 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로? 오, 줄 수 있어, 진짜. 아, 근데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물 열심히 줬는데 뭐 특이한 일이 있지는 않았어. <laughs> 어? 잠깐, 저기도 하나 더 있네요. 자, 물 주고, 오케이. 아, 이것도 뭐 없었어. <laughs> 뭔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뭐 없었어.
Oh, oh my. Oh, oh.
자, 그럼 박사님 가방을 찾으러 갈 건데, 어, 가방이 또 있네. 박사님 가방이 몇 개나 가지고 다니는 거야? 일단은 나가죠. 오이구, 깜짝이야. 아, 또 싸워야 돼. 안 돼. 걔도 일로와. 야, 야, 나 끌려간다, 나 끌려간다. 때리고, 때리고. 오케이, 이거 때리는 거 좋은데요? 타격감 있는데, 타격감? 때리고, 때리고. 너도 때리고, 때리고. 오케이. 금방 잡네. 자, 그럼 나가죠.
Hello.
그 메이드 유령 어디 갔지? 자, 일단은 어떻게 찾아야 돼? 아, 호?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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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이거 아무데나 들어가면 안 되네. 자, 일단 얘네 잡자고. <laughs> 오, 두 마, 두 마리 또 한꺼번에 잡혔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잡는 거는 어렵지 않고 재미있네요, 잡는 거. <laughs> 그렇지.
자, 그럼 메이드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여기는 없나? 여기는 없는 것 같고요. 아까 전에 그 왼쪽 방으로 갔었죠. 그러면은 거기 근처 방으로 가야 있으려나 보네요. 아, 여기도 가볼까 그럼? 여기는 없고. 아, 여기 안 갔던 방이 하나가 있었네. 잠깐, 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어, 여기 있네. 쟤, 쟤. 잠깐, 너 일로와. 오케이. 자, 땡겨, 땡겨, 땡겨. 너 일로와. <laughs> 얘는 그 가방을 먹었잖아요. 가방에다가 빨판을 던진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빨판에 줄을 땡겨서 공격을 해야 되네요. 자, 그리고 지금 또 왼쪽으로 도망을 갔죠. 어, 황금박쥐. 야, 황금박쥐가 등장을 해? 아, 근데 나 살려줘. 황금박쥐. 오케이. 왼쪽으로 도망갔으니까 이쪽 방으로 또 가보죠. 잠깐, 이, 이 박사 왜 자꾸 연락하는 거야? 나한테 지금 바빠 죽겠는데. 자네에게 알려줄 것이 하나 있네. 자네가 문을 지날 때마다 친척 상황이 자동으로 저장되고 있다는 걸 아는가? 어, 알아, 알아. 저장되는 거. 오케이.
Okie dokie, bye bye.
여기 방으로 가보죠.
Oh, oh my. Oh. Yeah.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왜 숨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방 내놔, 가방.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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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쟤 도망갔어. <laughs> 도망갔어. <laughs> 근데 아까 이쪽으로 나오지 않았나? 여기로 또 가보죠.
Ah. Oh. Hello.
여기는 없네. 화장실에 있나 혹시? 여보세요? 어, 화장실에는 없는 것 같네요. <laughs>
Oh my. Oh.
아, 그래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니까 재밌다. 이렇게 건물 하나하나를 다 살피면서 구경을, 아, 잠깐. <laughs> 하나하나 살피면서 구경하는 거 재밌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서 <laughs> 뭐라고 하네요. X, 다크라이트로 벽이나 문에 비추어 보래. 오! 들어갔던 것들이 표시가 되나 보네요. 그럼 여기에 있는 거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야, 이십칠 달러. 야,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오케이, 맞았어. 자, 너 일로 와.
그렇지, 잡았다. <laughs> 잡았어, 잡았어.
Oh yeah, Luigi man. Ho ho ho. Yeah.
오케이. 자, 이 가방을 챙겨가도록 하죠.
Oh. Yeah. Ho ho. Nice. Hello.
재미있네요. 한 층 한 층씩 딱 하는 재미가 있네.
Oh. Got it.
어? 이제 삼 층 버튼을 찾았네요.
Yeah.
그러면은 오 층은 깬 거고 삼 층으로 또 갈 수가 있게 됐으니까 거기도 또 어떤 보스가 등장을 하겠네요.
Luigi. Oh yeah.
가방과 함께 새로운 버튼까지 획득했구만. 잘했네, 루이지군. 그럼 영국기지로 돌아오게나이? 예, 돌아가죠. 자, 엘리베이터가 오케이, 여기 있다. 빨판샷으로 지금까지 봤던 것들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딱히 없는 것 같죠?
Oh. Oh yeah.
보석 같은 거?
Ha ha. Yeah.
오케이, 누구의 또 임플란트를 하나 빼왔어.
Uh-huh. Oh.
삼 층.
Oh yeah.
이게 근데 어, 아직 몇 개나 남은 거야. 그러면은 야, 아직 스테이지가 엄청나게 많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내 가방을 영국기지까지 가져와 주겠나? 알았어요. 삼, 삼 층으로 가지 말고 일단은 가방을 가져오라고 하네요. 좋아. 엘리베이터가 생각보다 오래 걸려. 자, 열려라. 아, 쓸데없이 현실적이야, 엘리베, 엘리베이터. <laughs> 그쵸? 쓸데없이 현실적이야. 자, 그러면 어? 어? 이상하다. 나 이거 보석 먹지 않았나?
I did it. Ho ho.
뭐지? 뭐지? <laughs> 나 먹었던 것 같은데? 그쵸? 이상하네?